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2층 구조의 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컨하우스나 에어비앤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정수리 소재입니다. 대지는 106평부터 160평까지 총 4가지 타입이 있고요. 철골 구조 주택으로 사용 면적은 2개층 42평을 사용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5억 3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약 2억 2천 정도가 필요합니다. 주위가 전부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상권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편이라서 자차는 필수 조건입니다. 가까운 도로망으로는요, 도척 IC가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곤지암과 이천 방면으로 이동하시는데 굉장히 수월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주택 살펴보러 가실게요. 단지 외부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6m로 양방향 교행 편안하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2층 주택 단지로 마을이 예쁘게 형성되어 있어요. 오늘 보실 주택은 바로 여기인데요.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차 공간과 마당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을 확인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은 아스콘으로 깔끔하게 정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선은 하나가 그려져 있지만 면적으로 봤을 때 차량 3대는 여유롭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세차도 편안하게 가능하고요. 그 옆으로 넓디 넓은 마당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 사이즈는요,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아주 광활하게 펼쳐져 있어요. 잔디로 빼곡하게 예쁘게 심겨져 있고요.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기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들 경계선은요, 이렇게 미스트 유리 처리된 펜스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 주택은요, 앞쪽에 집이 없기 때문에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와이드한 롱 브릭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는 썩지 않는 합성데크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전실부터 확인해 볼게요. 전실은 화이트 톤으로 좀 밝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면적도 굉장히 좀 여유로운 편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키 큰 장으로 총 6칸의 신발장, 반대편으로는 하프장으로 4칸이 시공되어져 있고요. 신발 신고 벗고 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벤치 수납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은요, 이렇게 깔끔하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 블랙 프레임을 선택하셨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 앞으로는 계단이 있고요. 우측에는 방과 욕실, 그리고 맞은편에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자, 확 트인 개방감이 아주 좋네요. 일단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SPC 강마루, 벽과 천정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휘센 4way 에어컨이 시공되어져 있고요. 아트 월 쪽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페인팅 기법으로 좀 입체감을 살린 아트 월 시공을 해두셨어요. 벽걸이 TV 예쁘게 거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요 정도 선에다가 소파를 두시면 한 3인용 내지 4인용 정도 아주 적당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우수하고요. 자, 뒤쪽에 주방을 좀 살펴볼게요. 주방도 굉장히 좀 널찍하니 시원스럽게 잘 빠졌어요. 아일랜드가 짜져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식탁을 두실 수가 있는데 동선상 한 4인용 내지 6인용 식탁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을 좀 살펴볼게요. 자, 맨 좌측으로 해서 비스포크 3종 라인인데 그 중에 두 칸은 여기다 뒀고요. 나머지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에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3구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이쪽에 백조 사각 싱크볼, 수전. 제일 우측으로 보시면 키 큰 장, 가운데는 삼성 광파 오븐, 아래쪽에 밥솥자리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살펴봐 드릴게요. 네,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냉장고 여기 배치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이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 싱크볼과 3구 가스 쿡탑, 상하보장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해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터닝 도어를 통해서 외부로 나가시면요. 뒤쪽 공간을 좀 확장해서 쓰실 수 있는 면적이 여유로워요. 샤시나 sunroom 처리하셔서 뒤쪽 공간을 좀 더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제 1층에 있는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 동선에 계단 아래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혹시라도 필요하시다면 여기다가 좀 하프장 같은 거를 쫙 짜서 좀 수납을 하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시면 방이 하나 있어요. 네, 1층에 마련된 방인데요. 사이즈가 많이 큰 건 아니지만 지금 시스템 행거가 들어있기 때문에 옷 수납하시고 침대와 책상 정도 놓고 쓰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천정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우리 집 마당이 보이는 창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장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수납하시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자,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수건장, 이렇게 파티션 공간으로 샤워 공간이 완벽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1층의 모든 공간은 이렇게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계단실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의 구성은 마스터존과 서브룸, 야외 발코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마스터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 소재는 1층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침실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층고가 높아요. 답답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쪽 남서향에 반창이 시공되어져 있어서 채광, 환기 우수하고요. 천정에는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이 꽤 용량이 커요. 여기 지금 한 12자 정도의 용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데일리 옷 수납하시는 건 괜찮고요. 이런 공간에다가 작은 하프장 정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엄청 크네요. 일단 양변기랑 카운터 세면대, 거울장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욕조의 크기도 반신욕 하시기에 작지 않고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서브룸이 있는데요. 네, 서브룸입니다. 이 서브룸에는요, 이렇게 4칸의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고요. 책상 안쪽에다가 더블 침대 정도 놓고 쓰시면 아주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하시고요. 천정에 에어컨, 여기도 남서향에 채광 좋은 방향으로 반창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요, 전용 욕실이 있어요. 자, 여기는 욕실 부심이 좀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 세 개의 욕실이 다 넓어요. 부스가 처리된 샤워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환기창도 당연히 잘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나가서 야외 발코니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 복도 공간 있죠. 여기가 굉장히 좀 넓은 편이에요. 유리 난간으로 좀 개방감을 높였거든요. 그리고 야외 발코니는 이쪽에 있어요. 자, 크기가 많이 큰 건 아닌데 2층 분들이 잠깐씩 나와서 바람 쐬는 용도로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 전경을 바라보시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주택 모든 공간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5억 3천에 책정되어 있는 샘플하우스 보셨는데요. 5억 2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셔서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